네, 안녕하세요. 음, 오늘 제목이 이스라엘 교회 교인들이 버림받은 이유. 자, 뭐 이거 설교 시간에 보통 알죠. 그렇죠? 교인들이 버림받은 이유. 제가 이제 교회가 버림받은 이유 이렇게 되는데 제가 굳이 꼭 딱 교회, 교인이 그랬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교회가 타락을 하게 되면, 지도자가 타락을 하면 교인 함께 같이 타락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에, 그래요. 음, 이것을 이스라엘의 그 국한된 얘기가 아니고 음, 히브리서 사 장에 보게 되면은 안식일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다가요. 에, 얘기를 하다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은 구약 성경을 주신 이유가 에, 타락, 구약 성경에 계속 타락으로 우리가 알아보았듯이 계속 타락으로 진행이 되죠. 출애굽 이후에 삼 일 만에 원망을 하기 시작하더니, 그러면 왜 구약 성경을 주었느냐 하면은 너희들은 이스라엘과 같이 타락해서 지지 말아라. 그렇게 에, 그러한 목적으로 구약 성경을 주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구약 성경에서 계속 타락, 타락, 타락 계속 나옵니다. 나오게 되면은 이거를 오늘날 교회와 연결을 시켜야 돼요. 에, 그거 연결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 구약시대는 이랬구나. 유대인들은 이랬네. 그러면 유대인들은 보통 뭐 완악해서 뭐 또 뭐 강팍해서 자꾸 이렇게 설교 시간에 들었는데, 그럼 유대인들은 그러한 성품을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섬기지 못하고 계속 타락했는가? 그 우리는 아니야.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에, 세상의 임금 사탄이 교회에 타락시킬 적에는요, 성경을 벗어나면 그냥 타락시키는 거예요. 그건요. 타락이 되는 거예요. 성경을 벗어났을 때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럼 구약 때나 신약 때 똑같아요. 그럼 오늘날도 성경을 벗어났다 하면 그거는 타락이에요. 무조건. 그러면 성경 계속 읽고 설교하고 성경 계속 그냥 뭐 성경 <laughs> 손에서 놓는 적이 없죠. 교회에서. 그러면 타락 안 했겠네? 바로 섬기지 못하면, 성경의 본의를 바로 알지 못하고 했을 때, 자, 이건 뭐 여기서 또 그 얘기하다 보면 또 한참 해야 되니까 제가 하여튼 이스라엘 교회 교인들이 버림받은 이유는, 자, 제가 읽습니다. 말라기서 일 장 육 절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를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어, 하나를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제사장 너희가 코웃음을 치며 토색한 물건과 저런 것을 병든 것을 가져가느라. 자, 지금은 이거 무엇인 상황이냐면은, 자, 말라기서 저 서두죠. 제 만군의 여호와가 여호와 하나님이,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나중에 이제 그 구절도 나오는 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에, 제가 앞 시간에 얘기했죠. 자, 구름 속 무지개 제 닉네임이죠. 이거 클릭하세요. 그럼 동영상하고 뜹니다. 이거 클릭하세요. 그러면 앞 시간에 있는 것을 삼십오 강을 들을 수 있죠. 삼십사 강서부터 계속 연결해서 들어야지 에스라서에서 느헤미야서에서 동영 저 말라기서 이게 동시대 사람들이거든요. 에스라서와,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말라기가. 그러면 이것을 다 놓고 봐야지만이 말씀의 본 의의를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뚝 떨어뜨려서 예를 들어 삼 세기 말라기서 삼 장 십일 조만 보면은 앞에 거를 보면은 상황을 알게 돼요. 야, 십일 조 갖고 지금 답변을 했는데 왜 했는가? 근데 그걸 아니고 오늘날 같은 경우에 십일 조에 대해서 얘기하면 십일 조 말라기서만 얘기해갖고 문자적인 해석만 해석해갖고 너희가 내 것을 도둑질해가지고 쭉 해요. 그럼 무엇을 도둑질했는지 찾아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무엇인지 본 의의를 알게 되죠. 본 의의를 알게 되면 오늘날에 십일 조 열심히 하면 축복받아 재물 복받아 이거하고 전혀 관계없는 얘기가 된다는 얘기죠. 저는 지금 이 얘기를 지금 전하려고 하는 것이고. 자, 다시 또 읽으면서 제가 볼게요. 말라기서 이 장 이 절 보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느니 이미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자, 깨닫지 못했습니다. 저주했는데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신약시대 예수님이 오셔서도 계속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잖아요. 버림을 받고, 버림을 받았는데 그러면 이것은 세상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섬기는데 예수님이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러나 잘못 섬기고 있어 이랬지. 너희 하나님 섬기지 마. 이 버림받은 사람들이야. 이렇게 얘기는 안 하잖아요. 오늘날 똑같아요. 교회가 있는데 말씀을 버렸습니다. 이 교회가 하는 경우. 자, 말씀을 벌써 예수님은 이것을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유대교회에서 회당 가서 예수님이 에, 말씀을 펴서 깨닫게 해 주셨듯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것이 세상교회에 계속 진행되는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또 볼까요? 오 절. 신약시대 성도의 레위와 레위 세운 언약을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자, 생명과 평강의 언약. 생명 뭐예요? 영생이죠. 자, 이거 정확히 잘 해석해야 돼요. 평강의 뭐예요? 자, 평강, 생생, 이제 평강의 언약이다. 이제 평강의 언약이다. 자, 평강의 삶을 산다. <coughs> 이 세상에서 <coughs> 죄송합니다. 천국 삶을 살아라. 앞 시간에 다 들은 것들. 그러면 여기서 아, 그렇구나 진짜. 보니까 신약, 뭐죠? 신약 성, 성도인 레위와 레위는 신약 성, 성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세운 나의 언약을 생명, 그랬죠. 영생이죠. 과 평강의 언약이라. 평강, 천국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내가 이것으로 그에게 준 것은 그가 나를 경외하고 십일 절 백성들이 유다는 이방의 신을 결혼하였느니라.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말라기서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앞으로 과거에도 그랬었습니다. 자, 오순절 뭐 답부터 얘기해 성령의 강림으로 교회가 탄생했죠. 이들이 바로 무엇이냐면은요, 에, 나의 언약을 생명과 평강의 삶을 사는 것을 얘기해요. 지금요. 지금 여기에서 말라기서 이 장 오 절에서 지금 앞으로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바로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버림을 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서는 백성들이 유다의 이방의 신을 결혼하였는지 말라기서에 지금 백성들마저 타락했죠. 아까 느헤미야서 알아볼 적에 아까가 아니네요. 제가 이거 이십, 삼십오 강에서 역시 그래서 동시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아, 느헤미야에서도 아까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했어. 그러면 말라기서 있죠. 그러면 말라기서 삼 장에 있는 십일 조도 동시대였었는데 왜 이걸로 답변을 했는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볼게요. 말라기서 삼 장 일 절. 그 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우리를 버리라이까 그랬더니 너희가 무엇 무엇 안에서 버렸다 하면서 답변이 말라기서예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세례 요한을 보내리니. 자, 여기서 내 사자, 이거는 만군의 여호와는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자, 세례 요한을 보내리니. 그러니까 분명히 이거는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분이 또 만군의 여호와니까. 그렇죠? 세례 요한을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나의 구하는 바 주의 소리니. 자, 너희가 구하는 바, 이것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분명히 약속했거든요. 그렇죠? 성부 하나님께서 약속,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약속을 했을 때 이걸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성도의 영 안에 성령이 임하리니 곧 너희에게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 자, 언약의 사자, 이거 언약은 성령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너희 영 안에 이제 부어주겠다 이런 얘기를 약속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절 그가 일하는 날을 누가 사탄이 능히 다. 자, 이게 얘기는 오순절 때 성령의 강림으로 교회가 탄생할 적에 사탄이 꼼짝 못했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가 임할 때에 날에 누가 사탄이 능히 당하며 그에 나타나는 때 누가 능히 서리요. 오순절 성령의 강림으로 영적 교회가 탄생할 때 누가 막지 못한다 이거 사탄은 걸. 자, 삼 절 그가 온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와 같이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여, 자, 레위 자손 성도 금같이 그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에게. 자, 그렇죠. 성령의 내주하심이 있게 되어. 자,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여기서 얘기를 안 했나? 다음 시간에 제가 얘기할 건데. 자, 제게 이게 아주 핵심이에요. 핵심. 부활, 죄사함. 자, 의롭다고도 하죠. 성령, 말씀.
구원. 자, 이거 제가 아주 핵심이에요. 이것을 에베소서에 가면 다음 시간에 알아보겠네. 이것을 에베소서에 가면 어떻게 되냐면 거저 준다 그랬잖아요. 거저 주는데 이게 선물이라 그랬죠. 다, 다 알죠, 이제 설교 시간에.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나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이니까 그렇게 해갖고 문자적으로 해석해갖고 아, 우리 예수 믿어서 구원받아서 이렇게 해버리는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이거 알아보겠지만 요것이 반복 거저 주고 선물로 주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성령까지 내주하시면서 말씀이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떠나버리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연결이 돼서 말씀으로 잘 양육받으면서 말씀의 은사자에게, 자, 여기에서는 에스라에게 바로 잘 학사 에스라에게 지난 시간에 막 말씀을 낭독하고 해석해 주니까 백성들이 우는 역사가 일어났죠. 그러면 그것을 또 지도자들이 아까 암몬 사람 지난 시간에 했죠. 삼십오 가 도비야하고 결탁을 해갖고 사업적인 문제니까 문제가 돼. 돈 문제죠. 그러니까 자, 십일조보다는 차라리 얘하고 사업하는 게 돈 더벌이가 더 되겠네. 그래갖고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예수 믿고 나 구원받고 천국 가는데 이 사람 자꾸 이래서 되게 기분 나빠. 그러니까 안 듣는 거예요. 안 들으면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과연 하고. 자, 계속 볼게요. 자, 그러면 의로운 제물을 준다 그랬죠. 그러면 이거 신약성경에 가보면 로마서 십이 장 산제사 얘기하는 게 있죠. 그렇죠? 그거 얘기해 볼까요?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과 이거. 자, 요건 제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읽는 거예요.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드리라 그랬죠. 그리고 영적 예배인이라 그랬어요. 자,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앞에 거는 분명히 삶 속에서 너희가 하나님께 의로운 제물을 드려라 하는 얘기인데 여기서 영적 예배인이라니까 이게 뭐예요? 아이고, 영적 예배 오늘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거 맞네. 아니에요. 영적. 이걸 원문 따져 로키코스라고 해갖고 합당한, 마땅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합당한 예배가 아니고 합당한 하나님의 섬김이 돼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이러한 것을 지금 저는 조그만 것이면 지적을 하면은 제 얘기를 믿고, 아이, 뭔 소리야. 씨, 예배 드려야 되지. 아, 죄송합니다. 아이, 씨까지 들어갔네, 제가. <laughs> 자, 그럼 다시 볼게요. 히브리서 의로운 제물이라고 했고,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에는 향기로운 제물. 이건 보시면 알잖아요. 그죠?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사 절 보겠습니다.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신약시대 성도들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 기쁨이 되려니와. 자, 그러니까 성도의 삶 속에서 의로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은 기쁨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의로운 제물 무언가 히브리서 가게 되면 또 무언가 또, 자, 드려라. 가난한 자들을 보아라니까, 아, 구제하면 되는가 보다. 이거 아니에요. 사탄으로 뭐 온 본성이 일차적으로 해결이 돼야 돼요. 그것이 소유욕과 종교심과 죽음에 대한 문제가 해결됐을 적에 이가 바로 삶 속에서 이웃사랑은 기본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선돼서는 안 돼요, 구제가. 그럼 이거 하니까 땡 했네, 끝난다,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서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의 기쁨이 되려니라. 그리고 로마서 십사 장 십 절 말씀대로 성도의 삶을 사는 것, 즉 성령 안에서 의의 평강과 희락의 삶을 사는 것. 자, 말라기서 삼 장 구 절 볼까요? 너희 곧 제사장들과 백성들 온 나라가 제사장 엘리아십 때문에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버림받았다. 자, 엘리아십 지난 시간에 봤죠? 이가 에, 제사장인데 십조방을 보관하는 창고를 에, 책임진 사람인데 도비야하고 엘트에서 도비야에게 그 방을 내줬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마지막에 너희 곧 제사장과 백성들 모두가 온 나라가 제사장 엘리아십 때문에 나의 것을 도둑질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 일 차 십일조 누가 먹어요? 제사장이 먹죠? 자, 이거는 하나님이 잡수는 거죠. 그 다음에 뭐가 돼 있어? 삼 차 십일조. 제가 뭐라 했어요? 고아 과부 나그네에게 주는 거라 그랬죠? 구제형 십일조. 자, 이거 하나님이 잡수는 거죠. 일 차 십일조를 얘기하고 이 차 십일조를 함께 얘기한 것이에요. 말라기서는. 자, 그것만 제가 지금 보고 갈까요? 성경이 여기 있지요? <clears throat> 자, 볼까요? 제가 읽습니다. 삼 장 십 절을 제가 볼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 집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것을. 자, 창고 어디예요? 바로 어디예요? 하늘 창고예요. 이거는 그 저기의 창고가 아니고 어, 영적으로는, 그러나 가시적으로는 십일조 방, 십일조를 창고에 들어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뭐라 그랬어요? 그것으로 나를 시험. 자, 양식이 있게 하고 제사장이 내 중보자지. 근데 그가 나의 중보니까 그들에게 양식이 있게 하고, 그러니까 일 차 십일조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싸자. 자, 일 차, 이 차 십일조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라 그랬죠? 제가? 유일하게 일 차 제사장들과 레위인이 먹는 거, 이 차 명절에 쓰는 거, 삼 차 구제하는 십일조, 여기에만 복자가 들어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보호 주겠다 그랬더니 그, 저, 저 백성들이 뭐라 그래요? 좋아요, 제가 할게요. 하되 나하고 복 준다는 거 분명히 약속 지키세요. 두 번 복, 복. 두 번? 이거는 한 번만 언급되어 있는데 두 번 언급되어 있다. 자, 우리가 고민해 봐야죠. 자, 진짜 이 사람이 얘기하는 신뢰. 자, 믿고 한번 보자. 왜 믿어요? 저만, 저 믿으라는 얘기는 성경을 믿으세요. 자, 목사님이 이 말라기서를 갖고 복, 복 받는다 해서 삼십 년간 계속 지금 했어, 내가 분명히. 그러면 그냥 믿고 싶은 거예요. 내일 모레 돌아가시는 팔십 대 되신 분들은 왜? 내가 이렇게 갖고 지금까지 천국 가는 걸 알았는데 내가 왜 이 사람 때문에 변경해야 돼? 못해. 예수님도 그랬어요. 나사렛 갖고 계속 얘기했더니, 아, 저 사람 목수 아니야. 저 사람 요셉의 아들 아니야. 아, 저 사람 믿고 어떻게 내가 해? 아, 목회자도 아닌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 나아만 시대도 그러고 나아만 엘리야 시대도 그러고 나 엘리사 엘리야 시대는 사브라 과부만 구원받고 나아만 때는 저 저 저 엘리사 때는 나아만 구원받았다. 그래. 그때도 그랬으니까 지금도 그렇다. 그러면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러니까 이 많은 무리 속에 한 사람 한두 사람만 그러고 구원받 그 뜻은 아니에요. 숫자적으로 계산하면 안 되죠. 그때도 우상을 숭배하는, 다시 말하면 회당 중심적인 생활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오늘도 교회당 안에가 구원이 있는가, 교회 밖에가 하나님의 주권으로 복음을 믿게 하고 제사 주고 성령 내주시켜서 그를 통하여 천국을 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서 얘기하게 되니까 그때 누가복음을 얘기하게 되면 그걸 확실하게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